다시 맑은 하늘에 가을볕이 내리쬐며 기온이 크게 오르고 있는데요. 내일도 큰 일교차만 주의하신다면 야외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내일 수원의 아침 기온은 13도, 한낮 최고 기온은 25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한편 모레 금요일 전국에 다소 많은 양의 비가 내리겠는데요. 수도권으로는 최대 60mm 안팎의 비가 예상됩니다. 비가 내린 뒤로는 날씨가 부쩍 쌀쌀해질 전망입니다. 내일 하늘은 구름 없이 대체로 맑게 드러나겠습니다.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약간 더 높겠는데요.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안양이 24도, 용인과 수원, 오산과 안산은 25도, 평택과 화성은 26도가 예상됩니다. 이번 주말에는 낮 기온이 20도 안팎으로 뚝 떨어지겠고요. 특히 일요일에는 아침 기온이 한 자릿수까지 내려가서 날이 급격하게 쌀쌀해질 전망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바람이 차가워서 감기 걸리기 쉬운 시기입니다. 특히 목감기를 조심하셔야겠는데요. 목은 신체의 10% 내외를 차지할 정도로 작은 면적이지만 체온 조절의 중심부 역할을 합니다. 스카프로 목을 따뜻하게 두르고 대추차나 생강차를 자주 마시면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